저희 병원 이제 환자분들 중에도 속건조를 이제 호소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근데 여러 가지 홈 케어 같은 걸 제가 추천을 해드렸더니 그것만으로도 좋아졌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첫 번째로 유지를 하시는 게 좋아요. 30% 이하로 떨어지면 피부 장벽도 30% 이상 약해져요. 두 번째는 가지고 왔는데 세안을 할 때 이거를 그냥 바로 바르세요.
아, 직접 가져오셨어요?
셀콜지가 진짜 폭탄으로 많이 들어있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니뭐니 해도 가장 중요한 거는, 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11년차 박지윤입니다.
혹시 원장님 환자분들이나 주변 사람들 봤을 때 속건조로 고민하시는 분들이 좀 많은 편인가요?
진짜 많죠. 거의 한 8, 90%는 다 속건조로 고민하시는 것 같은데요. 그리고 저는 이제 겨울철 환절기 이럴 때 갑자기 날씨가 바뀔 때 그럴 때 조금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근데 속건조를 그대로 방치를 하게 되면은 나중에는 진짜 심한 피부염이 될 수도 있어요. 피부염이 돼서 따갑고 가렵고 빨갛게 올라오고 심지어는 그게 나중에 뭐 색소침착이나 주사 피부염 같은 걸로도 진행을 하실 수가 있어요.
속건조 이거 가만히 놔두면 안 될 것 같은데 혹시 속건조가 좋아지는 경우가 많나요?
네. 속건조도 얼마든지 다 좋아질 수 있어요. 특히 오랫동안 방치되지 않은 그런 속건조 같은 경우에는 쉽게 집에서 하는 홈 케어만으로도 좋아질 수가 있고요. 이제 만성 속건조가 되더라도 그 원인을 정확하게 알고 거기에 맞는 이제 치료를 한다면은 얼마든지 좋아질 수 있습니다. 저희 병원 이제 환자분들 중에도 요즘에 아무래도 날씨가 날씨다 보니까 속건조를 이제 호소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근데 여러 가지 홈 케어라든지 제품 같은 걸 제가 추천을 해드렸더니 그것만으로도 이제 많이 개선되어서 좋아졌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저도 그렇게 해서 지금은 조금 속건조가 많이 잦아들었어요.
그럼 오늘 원장님의 비밀 홈케어라고 해야 되나? <laughs> 그거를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그 전에 속건조가 정확히 뭔지 저희가 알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속건조란 뭘까요?
속건조라는 거는 일단 피부 구조를 먼저 생각을 해보시면 되는데, 피부 표면에는 각질층이 있거든요. 그리고 그 각질층 아래에 진피층, 콜라겐도 있고 수분 탱크가 막 있는 그런 층이 있어요. 근데 겉에만 되게 건조해서 각질이 막 하얗게 일어나고 뭘 발라도 뜨고 이런 정도의 각질 건조 단계가 있거든요. 아직 속건조 단계로 진행되기 전 단계를 우리가 각질 건조 단계라고 얘기를 해요. 갑자기 이제 날씨가 뭐 추워졌다거나 건조해졌다거나 아니면 이제 실내에서 이제 히터라든지 에어컨 같은 걸 많이 쐬면은 일시적으로 수분이 확 감소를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각질이 뜨고 이제 아, 나 요즘 화장 되게 잘 안 먹어 라고 이제 느끼는데, 뭐 특별히 이제 안쪽에 당김이라든지 이렇게 불편감이 없는 그런 상태를 우리가 각질 건조라고 얘기를 하고, 이런 상태는 그냥 보습제만 잘 발라주셔도 얼마든지 이제 개선이 되는데, 이 각질 건조 단계가 오래되면은 속건조로 진행을 하게 되는 거예요. 각질들이 원래는 환경이랑 수분을 머금고 있는 층이랑 사이에 약간 장벽처럼 있는데, 그래서 우리가 피부 장벽이라고 부르는 거거든요. 각질 건조가 계속 오랫동안 반복되게 되면은 여기도 많이 약해지겠죠. 그러면은 내 안에 있는 수분은 공기 중에서 뺏어가겠죠. 그때부터 이제 속건조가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왜 생기는 걸까요? 환경 변화 모든 사람들이 다 동일하게 겪는 건데 또 누구는 생기기도 하고 누구는 안 생기기도 한단 말이죠.
네, 네. 네. 일단은 유전적인 요인이랑 환경적인 요인이 있는데, 유전적인 요인은 장벽에 우리가 되게 중요한 성분들이 있어요. 이런 성분들을 만들어내는 유전자가 타고난 게 부족하신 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 건성 피부 아니면 피부 건조증이라는 그런 의학 용어도 있거든요. 이런 분들은 당연히 더 건조함에 노출이 될 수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또 케어를 더 잘해주셔야 되는 거고, 근데 이런 부분보다는 사실 환경적인 요인이 조금 더 많아요. 환경적인 요인 중에 많이들 부족하신 부분들이 보습을 충분히 하지 않으면은 이제 속건조가 심해지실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피부 장벽층이 있잖아요. 얘를 너무 과도하게 씻어내신다거나, 예를 들어서 클렌징을 너무 과도하게 한다든지 1일 1팩을 한다든지 각질 제거 같은 거를 너무 과도하게 하면은 어느 정도 일정량 있어야 되는 피지층이 많이 줄어들 거 아니에요. 그럼 장벽이 약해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과도하게 이제 피지층을 없애는 스킨케어를 하는 경우에도 속건조를 느끼실 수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실내 환경도 되게 중요한데, 습도가 우리 피부가 가지고 있는 수분량보다 적어질 경우, 또한 에어컨이나 히터 이런 것도 많이 쓰잖아요. 그런 거를 이제 피부에 직접적으로 되게 많이 쏘게 되면은 더 많이 건조해질 수가 있죠. 피부에 드라이기를 하는 것처럼.
그러면 아, 나 속건조였네 했을 때 해볼 수 있는 홈케어는 뭐가 있을까요?
첫 번째로 아까 말씀드렸듯이 실내 습도는 40%에서 60%로 이제 유지를 하시는 게 좋아요. 요즘엔 전자 온도계 이렇게 습도까지 표시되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 거를 하나 사셔서 실내 습도를 계속 이제 모니터링 하시는 것도 되게 좋고, 습도가 겨울철에는 이제 30% 이하로 되게 많이 떨어지거든요. 30% 이하로 떨어지면 피부 장벽도 30% 이상 약해져요. 그렇기 때문에 실내 습도를 40에서 60%로 유지를 하는 게 좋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피부 장벽을 지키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세안을 하던지 아니면은 목욕을 할 때 미지근한 물을 쓰는 것도 되게 중요하고 되게 짧게 하는 것도 중요해요. 왜냐하면 우리 후라이팬에 이제 있는 기름 닦을 때 뜨거운 물로 닦잖아요. 뜨거운 물로 하면 기름이 막 녹잖아요. 그런 것처럼 너무 뜨거운 물로 하면은 표면에 있는 지질 성분들을 다 씻겨 내려가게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뜨거운 물 말고 미지근한 물을 쓰셔야 되고, 너무 오랫동안 세안을 하게 되면은 오랫동안 물 안에 들어가 있으면은 막 살이 불잖아요. 그런 것처럼 장벽이 다 불어요. 다 불으니까 장벽의 기능을 잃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목욕도 5분 이내에 하는 게 좋고 세안도 1분 이내에 끝내는 게 좋습니다. 내 온도보다 조금 더 차가운 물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는 장벽을 나도 모르게 이제 과도하게 망가뜨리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약 알칼리성 세안제를 사용을 해서 세안을 한다거나, 약 알칼리성이라는 건 피지를 좀 씻어내는 세안제인데 어느 정도의 피지를 보존을 하고 있어야 되는데 너무 많이 씻겨 내려가면은 피부 장벽도 상하고 속건조가 심해지겠죠. 그래서 이제 약알칼리성 세안제를 너무 과도하게 사용하시지 말고 약산성 세안제를 사용하시는 것이 좋고, 스크럽이라든지 각질 제거제 이런 것들도 과도하게 사용을 하면은 나한테 필요한 피지들도 다 씻겨져 내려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자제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니 뭐니 해도 가장 중요한 거는 수분 섭취를 많이 하셔야 돼요. 피부가 전체 몸을 구성을 하는 기관 중에 70% 이상을 차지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물을 마시는 만큼 70%는 피부한테 간다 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고, 기본적으로 1리터, 1.5리터 이상의 물을 마시는 것을 추천을 해드립니다.
저는 커피를 자주 먹는데 그런 걸로도 수분 섭취를 한다고 볼 수 있나요?
그런 카페인 종류나 이제 알코올 종류는 이뇨작용을 더 많이 하기 때문에 먹은 것보다 나가는 게 더 많기 때문에 오히려 몸에 탈수를 일으키거든요. 그래서 장기적으로 봤을 때 좋지는 않아요. 그래서 그건 수분이라고 생각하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속건조를 홈 케어 해보고 싶을 때 원장님이 추천하시는 제품 같은 것도 있을까요?
아, 네, 있습니다. 단계별로 보여드릴게요.
네.
가지고 왔는데,
아, 직접 가져오셨어요?
네. 속건조가 심하신 분들은 이제 클렌징부터 잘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클렌저는 약산성 클렌저를 쓰시면 되는데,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중 세안을 많이 하게 돼요. 근데 이중 세안 단계에서 속건조가 되게 심해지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이제 이중 세안을 할 때 밀크 클렌저를 쓰시는 걸 추천을 해드리고, 왜냐하면 밀크 클렌저는 어느 정도의 유분감도 같이 가지고 있는데 이렇게 많이 끈적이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밀크 클렌저로 이제 이중 세안을 했을 때 피부가 좀 촉촉해져 있는 그런 걸 느끼실 수가 있어요. 얌루트 비건 밀크 클렌저, 그다음에 DH 코어 리추얼 클렌징 밀크, 이거는 저희 병원에서 파는 제품인데, 이제 밀크 클렌저로 이제 살살살살 씻어낸 다음에 약산성 클렌저로 하면은, 약산성 클렌저가 좀 약해서 이중 세안 할 때 좀 신경 쓰이시는 분들도 밀크 클렌저로 안전하게 보습을 유지하면서 세안을 깨끗이 하실 수가 있어요. 이중 세안을 하고 나서는 원래는 이제 토너 단계인데, 속건조가 심하신 분들은 토너 단계는 건너뛰라고 말씀을 드려요. 왜냐하면 토너 자체가 수분을 공급을 해주는 단계가 아니라 피부결을 정돈을 해주고 남아있는 노폐물들을 좀 더 제거를 해주는 그런 단계이라서, 그렇기 때문에 속건조가 심하면은 맨 얼굴이 노출이 되어 있는 시간이 더 길어질 뿐이라서 바로 세럼 단계로 넘어가라. 히알루론산이 충분한 그런 세럼들을 쓰시는 게 좋아요. 제가 예전에도 설명드렸던 토리든 다이브인 저분자 히알루론산 세럼, 이런 것들은 진짜 히알루론산이랑 수분에만 도움이 되는 그런 성분들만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히알루론산이나 글리세롤 이런 것들이 첨가되어 있는 세럼을 바로 쓰시면 됩니다. 세럼을 바른 다음에는 바로 크림 단계로 넘어가시고요. 속건조가 심하신 분들은 화장품 다이어트를 하실 필요가 있어요. 너무 많은 단계를 하다 보면은 나도 모르게 피부 장벽을 망가뜨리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각질 제거제도 하고 팩도 많이 하고 뭐 이런 것들이 다 자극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바로 크림 단계로 넘어가시는 게 좋고, 크림 단계는 일반적인 크림을 쓰셔도 되는데 보통은 이제 장벽이 약해져 있기 때문에 세콜지가 많이 들어간 크림을 쓰시는 게 좋으세요. 세콜지가 세라마이드, 콜레스테롤, 지방산, 장벽을 구성을 하는 되게 주요 성분이거든요. 그래서 그 세라마이드, 콜레스테롤 지방산이 진짜 폭탄으로 많이 들어가 있는 크림, 제가 겨울 보습제 추천을 해드린 적이 있는데 바이오더마의 아토덤 인텐시브 밤 이런 거를 그냥 바로 바르세요. 그러면 이제 세콜지 폭탄을 얼굴에 발라줬으니까 내 장벽이 이미 약해져 있는 것도 어느 정도 충전을 해줄 수가 있고 바깥으로부터 이제 또 보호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게 이걸로 그냥 끝내시는 방법도 있고, 저는 보습제가 있어요. 나한테 되게 잘 맞는 수분크림이라서 바꾸고 싶지 않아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러면 기존에 있는 수분크림을 그대로 쓰시고 그 위에 약간 랩 역할을 해주는 보호막을 하나 더 씌워주는 그런 걸 쓰시면 돼요. 그 중에 추천을 해드릴 수 있는 게 바이오더마 시카비오 크림, 아니면은 뭐 라로슈포제 시카플라스트 밤 B5 플러스 이런 것들이 오일 성분이랑 스쿠알렌 성분 이런 것들이 있어서 수분을 이미 공급한 상태에서 위에다가 랩을 씌워주면은 안에 있는 수분이 달아나지 못하게 좀 더 보호를 해줄 수가 있어요.
그러면 크림을 처음에 바르고 그 위에 이제 덧바른다고 보면 돼요.
네. 맞아요. 밤사이에 수분 손실도 더 많으니까 자기 전에 발라주시면 좋으세요.
근데 여기 앞에 바세린도 보이는데 이거는 무슨 용도인가요?
바세린은 속건조가 심하신 분들은 몸도 건조하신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몸에 이제 이런 걸 쓰기에는 너무 비싸잖아요. 그럴 때는 이제 가성비, 몸에 이제 로션을 바른 상태에서 잘 트는 부위에 바세린을 좀 찍어가지고 한 번씩 자기 전에 발라주시면 얘도 똑같이 이제 랩의 역할을 하니까 몸에는 이렇게 바세린 종류를 이용을 하시면 좋습니다.
얼굴에 바르는 건 어때요?
얼굴에 바르셔도 돼요. 얼굴에도 이제 수분크림 바르고 바세린 종류를 바르셔도 됩니다.
원장님이 알려주신 대로 하면 속건조 해결할 수 있는 건가요?
그럼요. 웬만한 분들은 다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원장님이 말씀해주신 방법으로 했는데도 해결이 안 되거나 아니면 난 좀 마음이 급해, 해결하고 싶어, 그런 경우에는 병원에서 도움받을 수 있는 방법은 따로 없나요?
병원에서 도움받을 수 있는 시술도 있습니다. 일단 가장 간단하게 속건조가 좀 심한데 시술 같은 것까지는 하고 싶지 않고 관리로 좀 해결하고 싶다 이러시는 분들은 LDM 관리가 있어요. 피부 안쪽에 좀 진동을 유발을 해서 수분도 더 안쪽으로 더 집어넣게 만들고 피부 장벽도 그렇게 강화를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좀 더 빨리 피부 장벽이 회복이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시술이 아니기 때문에 좀 받기도 부담 없이 받을 수 있겠네요.
그쵸. 가격적으로도 이제 부담이 좀 덜하고 자주 받아도 상관없고 바늘이라든지 시술에 좀 거부감이 있으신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관리로 먼저 시작을 해보셔도 좋고요. 그러니까 한 번에 관리를 받으면 내가 2주 정도 홈케어를 열심히 했을 때 회복하는 정도? 크게 뭐 아프지도 않고 크게 주의하실 점도 없어서, 그리고 이제 얼굴에 뭐 다른 피부 염증이 있어도 오히려 염증도 가라앉혀주는 역할도 하거든요. 그래서 크게 걱정하실 필요 없이 받으시면 좋습니다. 다음에는 안쪽에 수분을 머금고 있는 수분 탱크를 좀 채워줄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러니까 외부에서 아무리 수분크림을 발라줘도 수분크림이 도달할 수 있는 깊이에는 좀 한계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안쪽에 직접적으로 수분을 공급을 해줄 수 있는 물광주사라든지 리쥬란 이런 주사 시술을 또 생각을 해보실 수가 있고요. 물광주사는 히알루론산이라는 성분으로 이루어져 있는 건데 그 히알루론산 자체가 자기 분자량의 1000배나 되는 물을 끌어당길 수 있는 능력이 있고 우리 몸에 있는 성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많이 이제 줄어들었다면 이제 그거를 채워주는 방법으로 물광주사를 맞거나, 리쥬란 같은 경우에는 PNPDRN이라는 성분이거든요. 연어의 DNA에서 추출한 DNA 조각인데 이 DNA 조각들 안에다가 좀 이렇게 뿌려주면 얘네가 이제 우리 세포들의 재생을 촉진을 해줘요. 그래서 그 세포 중에 피부 장벽 세포도 있을 거고 수분을 만들어내는 세포도 있을 거고 콜라겐을 만들어내는 세포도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전반적인 피부의 재생을 가져오기 때문에 속건조도 좀 좋아질 수 있다.
근데 주사 시술이라고 하셨잖아요. 뭐 주사를 몇 방 맞아야 돼요? <laughs>
주사를 <laughs> 되게 빼곡하게 <laughs> 100방, 200방 정도?
아, 진짜요?
네. 근데 이제 손으로 맞는 그런 주사 시술도 있고요.
네.
요즘에는 multi needle injector라고 해서 기계로 맞는 방법도 있어요. 근데 사람들이 잘못 알고 계시는 상식 중에 하나가 리쥬란 이런 거 손으로 이렇게 맞아서 아프지만 그걸 견뎌서 볼록볼록 엠보가 많아야지 효과가 좋은 거 아니에요?
음, 네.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사실은 기계를 이용을 해서 맞아도 효과에는 별반 차이가 없거든요.
아, 네. 아,
기계를 이용해서 맞으셔도 리쥬란의 효과는 다 볼 수 있습니다.
기계로 맞으면 좀 덜 아프나요?
그럼요. 피부 표면에다가 이제 액체를 넣는 건데 그러면 약간 살을 찢는 듯한 고통이 있는데 손으로 넣게 되면은 각각의 부위에 되게 많은 양을 넣을 수밖에 없잖아요.
아,
근데 니들 인젝터는 바늘이 9개가 한꺼번에 들어가서 그 9개가 되게 소량씩 분포를 하고 나오기 때문에 각각의 부분에 찢는 느낌이 좀 덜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통증을 경감하는 그런 효과도 있어요.
그러면 기계로 받을 경우에 뭐 비용이 좀 더 나가나요?
그렇지는 않아요. 손으로 맞는 경우랑 기계로 맞는 경우랑 비용 차이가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추천을 해드릴 수 있는 시술은 콜라겐이 히알루론산을 이렇게 모여들게 하거든요. 근데 이런 콜라겐의 숫자가 줄어들면 히알루론산을 아무리 넣어도 보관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콜라겐을 좋아지게 하는 콜라겐 주사라든지 콜라겐 부스터를 맞으면 내가 가지고 있는 수분 탱크의 크기가 커진다. 그렇기 때문에 속건조도 좋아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 환자분들 중에 원래는 이제 탄력 때문에 콜라겐 부스터를 맞으셨어요. 근데 콜라겐 부스터를 맞고 이제 한 달 뒤에 하시는 말이 제가 속건조가 진짜 심해서 세수하고 나면 얼굴이 당겨서 너무너무 힘들었는데 부스터를 맞고 싹 사라졌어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대표적으로 뭐 콜라겐 주사에는 리투오 이런 종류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콜라겐 부스터에는 레디어스, 뭐 스컬트라 뭐 이런 종류들이 있습니다. 얼굴 상태와 본인이 이제 필요하신 정도를 보고 뭐 탄력감이 더 필요하실지, 잔주름이나 표면 탄력이 더 필요하실지, 볼륨이 필요하실지에 따라서 거기에 맞는 거를 추천을 해드립니다. 속건조라는 증상이 하나가 있으면 이 증상을 해결을 하기 위해서 홈 케어도 있을 수가 있고 생활 습관도 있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제품도 궁금할 수 있고 시술도 궁금할 수 있잖아요. 그렇게 이제 여러 가지를 좀 보기 쉽게 정리를 해드렸어요. 궁금하신 피부 상식이라든지 피부 용어 같은 게 있으면은 편하게 댓글로 알려주시면 저희가 열심히 취합을 해서 다음번 만들 때 좀 참고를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주변에 이제 속건조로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이 영상 공유 부탁드릴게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